네, 다음으로 삼성물산 이슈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물산, 삼성전자 때문에 좀 조정을 받긴 했지만 하루 만에 좀 급반등하는 모습이었어요. 최근 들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탄탄하게 유입되고 있는데 기대감들이 참 많잖아요. 좀 하나하나 짚어볼까요?
꽁보다 닭인지 지금 삼성물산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우선 삼성전자의 최근 약세가 오히려 삼성물산의 주가를 끌어올리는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외국인 투자자들 삼성물산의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는 것은 삼성전자의 이전에 주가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차익 물량과 함께 거기다가 이번에 갤럭시 노트 7 사태를 통해 가지고 시장의 투자자들은 다시금 자금들이 한 번 더 빠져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금들이 삼성그룹주에서 전반적으로 다 빠져나갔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삼성물산 쪽에는 다시금 좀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10월달 들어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이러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것, 거기다가 주가까지 지금 추가적으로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인데 최근 며칠간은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전거래일 반등을 통해서 최근 추세를 좀 이어가겠다라는 의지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의 대체의 투자처로 지금 한번 부각을 받고 있지 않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배구조의 본격화가 이제 전망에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인데 엘리엇 매니지먼트의 인적 분할 및 특별 배당을 이야기가 나왔던 날은 상당한 수급이 들어왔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즉 기관과 외국인들이 그 뉴스에 지금 상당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올 연말 혹은 내년 초에 이것이 마무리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 갤럭시 노트 7의 악재는 이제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보셨다시피 3분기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조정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뭐 4분기에 조정을 가도 이상하지 않을 내용인데 3분기 조정했다라는 것은 27일 날 이재용 부회장의 등기 선임이 있습니다. 즉 이재용 부회장의 등기 선임하기 전에 부진한 것은 다 털고 가자, 새롭게 시작하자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앞으로의 지배구조나 또한 이러한 엘리엇 매니지먼트의 요구대로 시장에서 한 번 더 큰 이슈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실적은 사실 특별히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요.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한 자회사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이 11월 달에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또 한번 관심을 받았습니다. 사실 삼성물산이 좀 좋지 않을 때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금들이 오히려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몰려가고 삼성물산 쪽에서 자금들이 빠져나갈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요. 지금은 다시 이야기가 달라지면서 가치에 대한 좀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포인트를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합병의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는데요. 합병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지배구조를 따라서 지분 가치가 증가될 것이다 라는 것은 예상할 수 있는 만큼 사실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의 사업적인 부분보다는 지금 현재 수급적인 부분이나 추후적으로 봤을 때 지배구조에 따른 맥락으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삼천당 제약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당 제약은 사실 안구건조 인구가 늘어나면서 일회용 점안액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었는데 사실 주가는 그렇게 크게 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전일장에는 실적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분석이 나오면서 모처럼 반등을 했는데 좀 향후 전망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사실 지금 안구건조증 환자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삼천당 제약이나 이러한 인공눈물 관련 회사들의 주가는 뭐 눈에 띄게 갔다라고 최근 들어서 볼 수는 없었습니다.
네.
뭐 대표적인 회사들이 또 잘 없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삼천당 제약은 이미 주가가 과거에 많이 올라갔었고 지금 10,000원대 부분에서 이제 횡보하고 좀 차익 물량들이 나오면서 흘러가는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기업에 대한 어느 정도의 가치는 현재 주가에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제의 상승은 주가가 반영이 되고 이제는 짧은 흐름 속에서 3분기 실적에 대한 좀 기대감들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면서 주가의 상승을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령화와 스마트폰 사용 증가에 따른 지금 안구건조증 환자들이 늘어나면서 일회용 인공 눈물 사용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과거 같은 경우에는 빨간 눈물, 빨간 안약처럼 이렇게 다회용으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부작용이나 여러 가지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에 최근들의 추세는 일회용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헬스케어의 대표적인 이제 실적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분기, 2분기를 보시더라도 실적이 나오면서 전반기에만 100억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올렸다라는 것은 그만큼 현재 당장으로서도 실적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자회사 DHP 코리아를 통해서 실적 기여에 큰 몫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2012년도에 이제 인수를 하면서 2013년도에 스팩을 통해서 합병을 해서 상장을 했었는데요. DHP 코리아가 인공 눈물에서 국내 1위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만큼, 그리고 이 역량이 삼천당 제약에는 40% 이상 실적에 기여를 해주고 있습니다. DHP 코리아가 거의 많이 먹여 살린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삼천당 제약에는 중요한 DHP 코리아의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외 EU GMP 인증을 획득했다라는 건데, 이거는 우리가 좀 아셔야 될 것이 일회용 눈물이 아니라 다회용 눈물에 인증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2년 이내에 DHP 코리아가 같이 인증을 받는다 그러면은 시장에 대한 좀 캐파, 생산이나 그리고 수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측면을 봤을 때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것이 경쟁업체들이 이제 속속 많이 등장을 했고, 우리가 병원 가서 처방을 받아서 넣는 것들 보면은 카이닉스라고 해가지고 휴온스에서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대기업들이 그걸 가지고 대기업을 먹여 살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역시 앞으로 성장이 좀 둔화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들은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 그러면 안과 부분만 아니더라도 비안과 부분을 통해 가지고 추가적인 실적 개선들이 좀 필요한 숙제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서린바이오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상장에 대해서 관련 수혜가 기대되는 바이오주들도 함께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좀 평가해 볼 수 있을까요?
어제 뭐 바이오시밀러 관련주들이 좀 급등세를 나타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사실 리스크는 있습니다. 하지만 11월 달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아마도 이것이 10월 말까지 이제 흐름이 이어질 거고 11월 들어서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프라 투자 확대에 따른 시장의 성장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바이오시밀러보다는 자회사를 통해서 안티에이징 사업에도 뛰어들고 있고 코스메틱 사업에도 지금 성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회사 매력이 또 좋고요. 지금 시장이 이렇게 변동성이 있을 때에 배당만큼 또 시장에서 주목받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재료도 있는 상황에서 현금 배당 그리고 또한 주식 배당을 통해 가지고 배당 수익률이 높은 서린바이오이기 때문에 2005년 코스닥 상장하고 나서부터 매년 배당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배당의 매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함께 볼 때에 뭐 지금 상황에서는 바이오시밀러 중에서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 어떤 전략이 유효하다라고 보고 계세요?
네, 동일한 생각입니다.
네.
우선은 시장이 지금 관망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옵션 만기 전에 좀 폭풍 수급이 일어났습니다. 외국인들의 매도, 기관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매수가 들어왔는데, 하지만 삼성전자에는 이제 연기금들도 같이 좀 매수가 들어오는 것을 봤을 때에 어느 정도 지금 3분기 악재를 털고 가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4분기 대해서는 IM 사업 부분은 좀 부진하지만 다른 사업부에 대한 그래도 삼성전자다라는 인식이 좀 퍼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최근 몇 달간 나타났던 흐름이 옵션 만기 전에 수급이 많이 오히려 터진 상황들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끝나고 한 이틀 정도의 거래일 동안 수급의 흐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지라인 테스트 구간인데 양대 지수 모두 다 21선 단기적 이탈했습니다. 빠르게 반등이 나와서 올려놓는 흐름이 나올 때에 우리가 접근으로 그때 해도 늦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굳이 과대낙폭으로 접근하는 매매는 멈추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